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삼복더위 초복을 지나서 더운 때에 또 이렇게 노정들도 우리 자원봉사자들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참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자, 여기다가 네, 반갑습니다. 이만큼 오세요. 여기 사람들 지나다녀야 되니까. 이만큼 오세요. 네, 네. 이만큼 오세요. 바람이 부네요. 어제보다 조금. 네. 그 코로나가 6만 8천 명, 7만 명은 아니었는데, 네, 어제는 뭐 7만 몇 명이었는데, 예, 우리가 기도해가지고, 예, 예, 기도해가지고, 그래도 좀 깔아앉았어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돼요. 그렇죠? 어르신들 살아보니까 어르신들 인생이 맘대로 돼요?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네, 뭐 자식이 도와줘도 좋고 친구가 도와줘도 좋고 옆집 사람이 도와줘도 좋고 그렇지만 잘 안 도와줘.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죠. 네, 하나님한테 기도합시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임원 목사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앞에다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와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우리들에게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다시 확진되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귀한 형제 자매님들 모두 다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들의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앞에 응답받게 하시고 또 저들의 하는 모든 곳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하루하루 가운데 살게 하시고, 특별히 코로나가 창궐한 가운데 저들의 건강과 생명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더운 날씨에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자원봉사자들과 박덕기 목사님의 사역 위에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 많은 도움의 손길을 펼치시어 계속해서 이 사역을 잘 펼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음식을 먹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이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머리 꽂으셔야 돼요. 네, 또 한번 타시고 와서 한번 줄 서보세요. 또 가져가실 분은 줄 서보세요. 남으면 드립니다. 안 남으면 못 드리지만 남으면 또 드립니다. 네, 또 엄청 자, 횡단보도로 다니지 마세요.